하루가 흐트러지는 날이 있죠. 아침부터 마음이 조금 무거울 때도 있고 별일 아닌 것 같은데 리듬이 잘 안 잡힐 때도 있어요. 저는 그런 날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가게 돼요. 그곳엔 제가 매일 사용하는 작은 탄산수 머신이 있어요. 전기가 필요하지 않은 Sodaplus 모델이라 콘센트를 찾을 필요도 없고 배터리가 닳는 걱정도 없어요. 그냥 실린더만 넣고 물병을 장착하면 제가 원하는 순간에 제가 원하는 강도로 탄산을 만들 수 있어요. 레버를 꾹 눌렀을 때 올라오는 사각거림, 그걸 바라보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져요. 오늘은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볼까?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거든요. 계절이 바뀌어도 이 작은 순간은 계속돼요. 겨울엔 실내 공기가 정적이잖아요. 그럴 때 약탄산의 부드러운 톡 쏨이 잠들어 있던 하루의 감각을 깨워주는 느낌이 있어요. 여름엔 습하고 무거운 공기 속에서 강탄산 한 잔이 몸 안쪽까지 시원하게 정리해주는 느낌이 있고요. 탄산을 넣는 양에 따라 제가 원하는 템포로 하루가 달라져요. 부드럽게 시작하고 싶다면 약탄산, 지금 좀 깨어나고 싶다면 강탄산. 이런 작은 선택이 하루의 흐름을 많이 바꿔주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는 편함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Sodaplus는 전기를 쓰지 않다 보니 고장 걱정이 적고 어디서든 그냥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계절과 상관없이 사용법이 똑같다는 게 저에겐 큰 안정감이 되었어요. 플라스틱 병을 사서 마실 필요가 없으니까 쓰레기도 확 줄었고 마시던 물이 김 빠질 걱정도 없어요. 필요한 순간 필요한 만큼만 만들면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순간은 잔에 기포가 올라오는 그 장면을 가만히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멀리서 들리는 작은 씩 소리, 그 투명한 기포의 움직임, 별것 아닌데 마음이 정말 편안해져요. 요즘은 과일을 넣어서 에이드처럼 만들기도 해요. 귤 한 조각 넣으면 카페에서 주문한 것 같은 상큼함이 나오고, 레몬을 넣으면 피곤했던 하루가 금세 환해지는 기분이에요. 손님 오시면 즉석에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서 그 순간의 반응이 참 즐거워요. 이거 직접 만든 거야? 하고 놀라시는 표정들, 작은 기계 하나지만 주방에 따뜻한 대화를 만들어주는 힘이 있더라고요. 사실 이런 작은 루틴이 저에겐 일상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는 시간이에요. 탄산수 자체보다 내가 내 하루를 다시 정리하는 느낌이 더 큰 의미 같아요. 사계절 내내 하루의 감정을 정리하고 리듬을 다시 맞춰주고 편안한 순간을 만들어주는 작은 루틴. 저에게는 그게 탄산수 한 잔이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조금의 변화나 작은 리셋이 필요하다면